안녕하세요. 오늘은 11월 7일입니다. 오늘도 10분을 사용하셔서 저와 함께 성경에 있는 사실과 영을 만지는 시간 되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다룰 성경은 예레미야 49장 7에서 39절이고요. 히브리서 10장 19에서 39절까지입니다. 예레미야 49장은 우리에게 에돔과 다메섹과 게달, 하솔, 엘람에 대한 여호와의 징벌과 심판을 다룹니다. 평소에 우리가 별로 잘 모르는 그러한 이러한 열국의 이름이 있습니다. 자, 먼저 7절에서 22절까지 우리는 에돔에 대한 여호와의 심판과 징벌을 보겠습니다. 에돔은 어떠한 나라이죠? 에돔. 에돔은 성경에서 보면 에서의 후손으로 형성된 나라입니다. 여러분도 알다시피 에서는 누구이죠? 에서는 야곱의 쌍둥이 형제죠. 야곱과 에서, 에서가 형이죠. 야곱이 동생인데, 근데 에서는 사냥꾼이죠. 하나님의 그 사냥꾼인데 하나님의 미움을 받아서 야곱 동생을 섬기도록 운명 지어졌습니다. 그래서 에서는 야곱과 계속 싸우는 그러한 것을 성경에서 볼 수 있습니다. 육신으로 동생 야곱과 대항해 싸우죠. 자, 이런 나라 에돔이 하나님의 백성을 대항하여 싸우는 그러한 나라를 말하는데, 신약으로 말한다면 이것은 우리의 옛사람, 우리의 육체, 우리의 이러한 속한 그러한 세상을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육체와 그리고 옛사람으로 구성된 세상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백성을 대항하여 싸우는 세상입니다. 자, 13절을 제가 읽어드리죠. 49장 13절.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나를 두고 맹세하노니 보스라가 놀램과 치욕거리와 황폐함과 저주거리가 될 것이요 그 모든 성읍이 영원히 황폐하리라 하시니라. 여기서 보스라가 나옵니다. 보스라. 보스라는 에돔의 수도인데요. 그곳에서 놀램과 치욕거리와 황폐함과 저주거리가 있을 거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여호와가 에돔에 대한 어떠한 징벌이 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왜 에돔을 이렇게 저주거리가 되게 하고 치욕거리가 되게 했을까요? 그것은 에돔이, 이 나라가 마음이 교만했기 때문입니다. 그가 교만했기 때문에 여호와는 그를 낮추어서 많은 민족들 가운데 치욕거리가 되게 했습니다. 여호와를 이렇게 이러한 합당하게 대하지 않은 그런 민족이죠. 자, 그래서 우리는 여기서 15절에서 18절에 보면요, 그것이 소돔과 고모라와 같이 될 것이고 그곳에 거할 사람이 없을 거라고 말합니다. 자, 23절에서 27절은요, 우리에게 다메섹에 대한 여호와의 징벌과 심판을 말합니다. 다메섹은 어디에 있습니까? 다메섹은 수리아의 일부입니다. 그곳은 지도를 보시면요, 수리아는 이스라엘 땅과 매우 가까이 있습니다. 그렇죠? 이스라엘과 무역도 하고 또 전쟁도 치룬 나라입니다. 다메섹. 이것은 하나님의 왕국과 매우 가까운 세상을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다메섹은 때로 이스라엘과 하나였지만 때로는 이스라엘과 싸우고 대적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세상에 대해서, 세상이 때로는 교회를 유익이 있는 것 같아 보이지만 때로는 교회를 아주 괴롭힙니다. 그래서 우리는 세상과 가능한 멀리 있어야 합니다. 가까이 있는 이런 다메섹을 하나님은 심판하십니다. 자, 23절, 23절, 27절까지 우리가 다뤘죠. 그 다음에 성경 구절을 제가 읽어드리죠. 23절, 24절인데요. 다 읽어드릴 수는 없고 여기서는 다메섹에 대한 심판인데요. 뭐라고 말하냐면 흉한 소문을 듣고 낙담할 거라고 말합니다. 그럴 뿐 아니라 그가 떨릴 것인데 그것은 마치 떨림이 그를 움켜삼고 해산하는 여인같이 고통과 슬픔이 그를 사로잡아 온다고 말합니다. 자, 여기서 다메섹에 대한 심판을 볼 수 있는데요. 25절에 보면 찬송의 성읍, 여호와의 즐거움의 성읍이 버림을 받는다고 말을 하고요. 26절은 거기에 청년들이 엎드려질 것이고 모든 군사들이 그날에 멸절할 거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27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다메섹의 성벽을 불로 태울 것이고 또한 그 불이 벤하닷 왕의 왕궁을 사를 것이라고 말합니다. 벽을 불로 성벽과 성왕궁을 다 태운다고 얘기합니다. 자, 얼마나 이러한 심판이 엄한가를 볼 수 있습니다. 자, 28절에서 39절은요. 게달과 하솔과 엘람에 대한 여호와의 징벌과 심판인데요. 이 세 나라는 우리가 평소에 잘 언급하지 않은, 성경에서도 참 별로 우리가 주목하지 않은 그 나라들인데요. 여기 보면 게살과 하솔 왕국, 이 두 왕국은 아라비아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아라비아 사막, 아라비아 큰 그 곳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게달의 백성은요, 창세기 25장에 나오는 이스마엘의 후손입니다. 그는 유목민족이죠. 여호수아 11장에 의하면 하솔은 이스라엘과 매우 관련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아라비아라는 이곳은 하나님의 백성과 혼합된 세상을 얘기합니다. 하나님의 백성과 혼합된 세상을 예표합니다. 33절에 보면요, 이 하솔은 결국 큰 뱀의 거처가 되어 영원히 황폐하게 될 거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은 이 나라를 심판하고 또한 징벌하십니다. 엘람에 대해서는 창세기 10장 22절에 보면요, 그 조상이 셈의 후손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엘람은 이스라엘의 원수로서 하나님이 택한 백성의 원수인 세상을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세상을 여러 가지 얘기했죠. 이 마지막 얘기한 엘람은 35절에 의하면은 내가 엘람의 힘에 으뜸 가는 활을 꺾을 것이다. 엘람은 힘 있는 활과 같았는데 꺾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결국 이 월국으로 흩어져서 엘람은 진멸될 것입니다. 자, 우리가 네 나라를, 여러 나라를 얘기하면서 세상의 어떠함을 얘기했습니다. 간단히 얘기해서 에돔은 어떤 세상입니까? 하나님의 백성을 대항하여 싸우는 그런 왕국으로서 우리의 옛사람, 우리의 육체적인 사람으로 구성된 세상을 얘기합니다. 두 번째 우리가 다룬 것은 다메섹이죠. 다메섹은 어떤 세상입니까? 다메섹은 이스라엘과 가까이 있기 때문에 이것은 바로 하나님의 왕국과 가까이 있는 세상, 우리는 이런 세상과 멀리 있어야 합니다. 세 번째 다룬 것은 하솔이죠. 하솔. 하솔은 하나님의 백성과 혼합된 세상을 얘기합니다.
마지막 우리가 엘람을 얘기했는데 엘람은 하나님의 원수인 세상을 얘기합니다. 자, 결국 하나님에 의해 사용되었던 열국들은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징계하기 위해서 사용했지만 결국 그들이 심하게 이스라엘을 징계했기 때문에 그들은 결국 이러한 심판을 받게 됩니다. 자, 히브리서 신약에 왔습니다. 10장 19절에서 39절인데요. 이것은 히브리서의 네 번째 경고인데요. 여기서 우리에게 경고하는 것은 지성소를 향해 나아가고 유대교로 돌아가지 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19절을 읽어드리죠. 그러므로 형제님들, 우리가 예수님의 피로 말미암아 담대하게 지성소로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여기서 바울은 히브리 사람들에게, 히브리 유대교였다가 예수를 믿게 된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피로 지성소에 들어가게 되었다는 것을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지성소가 무엇입니까? 여기서 말하는 지성소는 하늘에 있는 지성소인데 예수님이 그곳에 계시죠. 근데 우리는 땅에 있는데 어떻게 그 지성소, 하늘에 있는 지성소에 들어갈 수 있습니까? 우리가 히브리서 4장 12절에 보면요. 여기서 말하는 지성소는 우리가 히브리서 4장에서 말한 영과 혼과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한다고 했는데 거기서 말하는 영혼의 사람의 영을 얘기합니다. 사람의 영은 사실 바로 지성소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거하시는 곳이죠. 그래서 하늘의 사닥다리로서 그분은 우리를 하늘로 이끌고 하늘을 땅으로 가져옵니다. 디모데후서 4장 22절에 보면은 주께서 내 영에 함께하기를 바란다고 했습니다. 주님이 어디 계십니까? 우리 지성소 안에 계십니다. 지성소를 하늘, 우리를 사닥다리신 주님을 통하여 하늘로 이끌어지고 하늘을 우리 영 안에 가져옵니다. 자, 디모데, 그리고 여기 25절에 보면요. 그들의 모임을 폐하지 말라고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원래 유대교의 모임이었던 이들은 예수를 믿는 사람들과 함께 그리스도인의 모임을 가졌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왔다 갔다 했습니다. 유대교로 돌아갈 생각도 있었고 또 예수님과 함께 모이는 그러한 그리스도인의 모임도 좋아했습니다. 바울은 그들에게 유대교로 돌아갈 생각하지 말라. 그리스도인의 모임으로 모이라는 것을 격려해주고 있습니다. 만약 그들이 이러한 자기들의 모임을 포기하지 않고 유대교로 돌아가지 않는다면 그들은 이러한 모임을 지킴으로 이러한 담대함을 가지고 유대교의 어떤 위협을 두려워하지 않고 담대함을 갖는다면 그들은 보상을 얻는다고 얘기합니다. 그 보상이 바로 이 히브리서 10장 뒷부분에 말한 혼을 얻는 것, 혼의 구원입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